私たちは。
여러분은 초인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인간이 신체를 강화하여 생물학적으로 전혀 다른 종이 된 존재를 초인류라고 합니다. 아마 대다수는 신체 개조에 거부감을 가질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거부감은 시간이 갈수록 줄어들어 왔습니다. 처음에는 마이너스를 채우려는 노력이었겠지만 보통의 것을 플러스가 되게 하려는 유혹으로 바뀝니다. 극단적으로는 자신의 생물학적 신체를 포기한 채 기계 신체로 뇌를 업로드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업그레이드에는 비용이 발생하고 소수의 계층만이 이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다수의 보통의 사람들이 남게 됩니다. 그렇다면 초인류가 등장했을 때 남아있는 기존 인류는 어떻게 될까요? 그 결과에 대해 묘사한 작품이 여기 있습니다. 신세계에서는 초능력자가 기존 인류와 살아가는 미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천년 후 초능력자들이 살고 있는 한 마을. 사키는 학교에서 주력이라는 초능력을 제어하는 법에 대해 배웁니다. 인류는 지능이 낮지만 어느 정도 말을 할 수 있고 인간과 비슷한 집단 생활을 하는 괴물쥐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괴물쥐들은 주력을 가진 인류를 신으로 섬기며 따랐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유사 미노시로를 만나게 됩니다.
私は国立国会図書館筑波館です。
자신을 도서관이라고 말하는 유사 미노시로.
僕らの社会はどうやって生まれたんだ。
아이들은 학교에서 배우지 못했던 인류의 과거사에 대해 알게 됩니다. 이천십일 년에 초능력자 존재를 확인하게 됩니다. 전체의 영 점 삼 퍼센트의 초능력자로 인해 점차 범죄가 확산되자 치안은 극도의 혼란에 빠졌습니다. 일반인들은 이런 초능력자들 향한 증오가 들끓기 시작하였고, 그러자 초능력자들이 합심하여 일반인을 학살하게 됩니다. 결국 기존 문명이 붕괴됩니다. 이후 약 오백 년간 암흑시대가 도래합니다. 전 인류의 이 퍼센트만 남은 시점에서 이때 크게 네 집단으로 나뉩니다. 첫째, 노예 왕조로 강한 초능력자들은 일반인들을 노예로 부립니다. 둘째, 일반인 수렵 집단으로 노예 왕조의 탄압을 피해 이동하는 집단입니다. 셋째, 초능력을 이용해 소규모 마을을 약탈하는 약탈자 집단. 넷째, 문명을 이어받아 과학기술 문명을 전승하던 과학기술 집단이었습니다. 강한 초능력자로 이루어진 노예 왕조는 왕위 세습을 했지만 힘의 제어를 하지 못해 자멸합니다. 이들은 반세기 동안 인구의 절반을 사망케 하였습니다. 이때 혼란을 수습한 것은 과학기술 집단이었습니다. 이들은 사회 전체가 붕괴로 이어지는 경험과 가정을 학습하고 초능력자의 공격성에 제약을 걸려는 시도를 합니다.
교육에 의한 통제, 심리학적 통제, 또 질서 유지를 위해 미연의 싹을 제거하였습니다. 다양한 방법이 시도되었지만 한계가 있었습니다. 마지막 최종 방법은 유전자 변형을 통한 방법이었습니다. 괴사기구는 타인을 살해했을 때 스스로를 죽게 만드는 유전적 장치였습니다. 괴사기구를 통해 인간들은 서로를 공격할 수 없는 듯 하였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괴사기구가 통하지 않는 두 존재가 있었으니 악기와 엄마입니다. 일반인이라면 동족을 해치면 괴사기구가 발동하여 자멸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악기는 정신상태가 정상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을 죽이더라도 괴사기구가 발동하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무의식적인 주력의 누출로 인해 주변을 파괴합니다. 이는 자신이 원하지 않은 파괴로 이어졌습니다. 괴사기구로 인하여 인간은 악기와 엄마를 제거할 수 없었습니다. 이 둘의 탄생을 막기 위해서 지속적인 관찰과 감시 시스템을 도입하고 십칠 세 이하의 아이들의 악기와 엄마 가능성을 확인하고 부적합한 아이들은 부정고양이를 이용하여 제거하는 시스템을 만듭니다. 이를 통해 인간들은 악기와 엄마로부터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었습니다.
だけど、そこからどうやって今の社会ができたんだ。それに奴隷王朝の民や狩猟民族たちは呪力ピーケーがなかったんだろう。その人たちはどこに行ったんだ。
그럼 남아있던 기존 인류는 어떻게 되었을까라는 의문이 있었지만 유사 미노시로가 파괴되면서 알 수가 없었습니다. 어른이 된 사키는 괴물쥐를 관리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근래 들어 괴물쥐는 크게 두 파벌로 나뉘게 됩니다. 하나는 봉건제를 따르는 집단, 다른 하나는 민주주의로 발전된 집단이었습니다. 둘은 전쟁을 하게 되는데 무언가 의심스러운 구석이 있는 파림의 집단.
ケネズミの最近の急速な進歩と軍備拡張は、彼らが何らかの情報源を得ている可能性を示しています。
それは身代もどきのこと？
はい。旧国会図書館の移動式端末は、まだ数機が生き残っている可能性があります。化けネズミたちはそれらを捕獲して知識を得ているのかもしれません。
塩やアブコロニーおよびそれに同盟するコロニーの化けネズミについては、すべてを駆除抹殺することで全会一致の承認とします。
그러나 마을 축제 때 인간들이 방심한 틈을 타고 괴물쥐들이 마을을 습격합니다. 초반에 혼란스러웠던 전열을 가다듬고 차분히 물리치는 인간들.
그러나 괴물쥐는 몰래 기르고 있던 악귀를 내세워서 맹공을 퍼붓습니다. 심지어 타가소에서 다음 악귀 군대를 만들기 위해 전리품으로 인간 아기들을 데려갑니다. 괴사기구 때문에 악귀를 공격할 수 없는 사람들은 죽어갑니다. 전황을 뒤집기 위해 사키는 도쿄에 있는 유일한 무기를 찾으러 가는데 바이오 해저드 표식 안에 들어있는 무기는 탄저균이었습니다. 이를 이용하면 괴사기구 발동 없이 악귀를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친구를 살리기 위해 그 무기를 불태울 수밖에 없었고 마땅히 대항할 수단이 없어졌지만 사키는 기지를 발휘하여 결국 악귀를 쓰러뜨리면서 인간이 다시 승기를 잡게 됩니다. 전범이 된 야코마루는 인간에게 붙잡힙니다.
あなたに一つだけ頼みたいことがあるの。あなたが殺した人たち全員に対して心の底から謝罪して。
いいですとも。その前にあなた方が謝罪してくれればね。あなた方が何の良心の呵責もなく虫けらのようにひねりつぶした我が同胞全員に対して。
ではヤコマル、お前に弁明の機会を与えよう。
私の名はスクイーロだ。
야코마루의 재판에서 그는 누구보다 당당합니다.
獣であるお前に町より下されたありがたい名前を不遜にも否定するのか。
마지막 변론에서 그의 마음속에 있던 말을 외칩니다.
獣でないとしたらお前は何なのです。
私たちは人間だ。
인간들은 야코마루가 영원히 고통 속에 살게 하는 무한지옥의 형벌을 내립니다. 이후 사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는데,
調べてみたんだ、遺伝子を。
化けネズミの？
ずっと気になってたんだ、スクイラのことは。化けネズミの遺伝子は倫理規定で分析、研究が禁止されている。化けネズミの染色体は性染色体を合わせてにじゅうさん対だった。先祖であるはずの裸デバネズミの染色体はさんじゅう対なんだ。成り立ちからして全く別の生き物ということになる。俺たちの染色体もにじゅうさん対だ。
괴사기구로 인해 인간이 인간을 더 이상 공격할 수 없었습니다. 초능력을 가진 인간이 초능력이 없는 인간을 지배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능력이 없는 사람들을 유전자 조작을 통해 괴물쥐로 바꿔버립니다. 괴물쥐 또한 인류가 변화한 모습이었습니다. 진실을 깨달았지만 달라지는 것은 없었습니다. 사키는 아기 부정고양이를 기르면서 자신의 아이에게 더 밝은 미래를 물려주자면서 이야기는 끝나게 됩니다.
누군가는 애니에서 보여주는 꿈과 희망을 찾아볼 수 없는 어두운 분위기에 침울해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이들이 공존할 수 있었던 점을 찾아보면 요괴쥐가 노동력을 제공하였기 때문입니다. 초능력자들이 그들의 필요를 인정해 주었습니다. 또한 갑작스러운 초능력의 등장과 통제되지 않는 과도한 힘이 선별되지 않은 개인에게 랜덤으로 부여되었습니다. 그렇기에 그 힘을 주체하지 못해 문명을 리셋시켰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에도 새끼 부정고양이를 기르며 초능력을 여전히 완전히 제어하지 못하는 것처럼 그려집니다. 그러나 어쩌면 현실에서는 신세계에서의 괴물쥐보다 더 비관적인 상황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유발 하라리는 사피엔스에서 현생 인류의 탄생 과정에서 비슷한 종인 네안데르탈인을 멸종시키면서 형제 살해범임을 밝혔습니다. 또 나치 독일의 우생학 연구를 보면 인간이 얼마나 잔혹해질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유발 하라리는 현재 인류의 인권, 자유 같은 개인의 가치가 중요하게 여겨지는 이유는 그저 필요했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굴곡이 있겠지만 역사는 방향성 있게 흘러갑니다. 사키는 신세계에서라는 책을 역사 기록으로 세부로 만들어 타임캡슐에 저장합니다. 이 기록을 받아볼 후세대는 괴물쥐의 존재조차 모를 수 있습니다. 결국 초능력자들은 지속적인 보완을 통해 초능력을 완전 제어할 방법을 찾고 통제에서 벗어날 위험 부담이 있는 괴물쥐를 멸종시킬 수 있습니다. 스키라처럼 감히 신의 자리를 넘볼지 모르기 때문이지요. 결국 남아있는 모든 생물은 이기적이라는 책의 말처럼 그 쓸모를 입증해야 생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마지막으로 호모데우스의 구절을 인용하면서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